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빛센서하고 네오픽셀을 같이 활용해서 스마트 조명과 같은 효과를 어, 함께 이제 확인을 해보고자 합니다. 이제 스마트 조명이라 함은 어두워질 때 그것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불을 켜주거나 밝아질 때에는 오히려 불을 꺼주는 그런 이제 똑똑한 전등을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제 이런 식으로도 이제 스프라이트가 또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일단 보시면은 엔트리봇하고 뭔가 빛나는 효과라고 되어 있네요. 빛나는 효과와 투명 배경, 그 다음에 거실, 이렇게 네 가지 스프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코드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거실에는 코드가 없고요. 투명 배경에는 이제 빛 센서 값에 따라서 모양이 보여지냐 숨겨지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빛나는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크기가 먼저 결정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지금 주석에 뭔가 달려 있는데 어두워지면 밤이고 밝아지면 아침이란 뜻이 뭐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. 그래서 빛 센서 값에 따라서 어 이제 빛 센서 값이 그 어두울 때는 모양을 보이고 빛 센서 값이 밝아질 때까지 이제 회전하면서 네오픽셀도 같이 켜준대요. 그래서 빛 센서 값이 이제 밝아지면은 다시 모양을 숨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 엔트리봇 같은 경우에는 어, 아, 요거도 코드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요 코드위즈에 어, 여기 요 부분이 빛 센서 값, 라이트라고 이제 영어가 적혀져 있고요. 여기가 빛 센서 값이고 여기 밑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적혀져 있는 하얀색 정, 조그만 정사각형, 요게 네오픽셀이에요. 그래서 빛 센서 값을 가리고 떼고 하는 거에 따라서 네오픽셀 값이 켜질 거, 켜지고 꺼지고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무대도 같이 바뀌겠죠? 그래서 결과를 확인하실 때 요 네오픽셀하고 요 무대가 어떻게 바뀌는지 꼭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빛이 이제 밝으니까 아무런 효과도 없고 네오픽셀도 그냥 이제 꺼져 있는 상태고요. 제가 가려보면은 지금 네오픽셀에 불이 들어오면서 조금 눈부실 수 있어요. 네오픽셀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지금 무대가 이렇게 뭔가 좀 그 조명 같은 효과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. 다시 한번 떼볼게요. 가리고 떼고, 이런 식으로 해서 네오픽셀하고 빛센서에 관련된 이런 그 활동을 진행을 해보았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실제로 진행을 해보시면서 어, 빛센서 값에 따라서 네오픽셀이 켜지고 꺼지는 효과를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어, 빛센서와 네오픽셀을 활용한 스마트 조명 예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